1977년 구미에서 마산을 잇는 고속도로가 개통되던 해 구마고속도로라 불린 이 길은 당시로서는 국가적 대역사였고 대통령 박정희는 그 개통식을 국민적 행사로 치르려 했습니다. 그 즈음 대통령은 누군가를 떠올립니다. 조용히 산중에서 수행에만 전념하며 전국의 존경을 한 몸에 받고 있던 큰 스님, 해인사의 성철 스님이었습니다. 대통령은 행사에 그 스님이 참석해 주기를 원했습니다. 그 자리에 있어 주기만 해도 상징이 되고 의미가 된다고 생각했지요. 곧 정부 고위 인사가 해인사를 찾았습니다. 스님께 대통령의 뜻을 전합니다. 대통령께서 꼭 스님을 뵙고 싶어 하십니다. 구마고속도로 개통식에 참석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? 스님은 잠시 침묵하셨다가 담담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도로는 당신들이 깔았지. 내가 깐 것이 아니요. 나는 중이요. 수행자요. 세속일에 발 디딜 일이 없소. 나는 갈 일이 없소. 그 말은 단호했지만 결코 무례하지 않았습니다. 그 안에는 한 수행자의 지극한 원력, 세속의 권위에도 흔들리지 않는 청정한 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. 스님은 결국 개통식에 가지 않았고 해인사에 머물러 묵묵히 참선과 수행을 이어갔습니다. 사람들은 말합니다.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자기 자리를 지킨 한 사람이 있었다고. 그 한 사람이 바로 성철 스님이었습니다. 권력의 중심이 아닌 진리의 자리에 머문 삶. 그 고요한 결단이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잔잔한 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.